네, 반갑습니다. 위너스TV 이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이고요. 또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, 내일 주요 기사 그리고 종목, 네, 테마 종목 이렇게 추려드리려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일단 오늘 시장은 좀 그, 예, 요약을 해드릴 텐데 기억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죠. 일단 <clears throat> 지수 자체는 코스피는 영 점 칠일 퍼센트 이렇게 플러스 마감을 하고요. 어, 코스닥도 영 점 이육 퍼센트 플러스 마감을 합니다. 근데 윗꼬리 보이시죠? 윗꼬리 오늘 잘 오르다가 이렇게 내리쳤거든요. 오늘 일단은 강했던 아이들은 오전에 분위기 좋았어요. 반도체랑 바이오가 엄청 시장을 주도를 했습니다. 근데 분산도 있고 뭐 개별주도 같이 움직이고 뭐 이렇게 돼서 뭔가 엄청 뚜렷한 시그널이다, 이 부분이 조금 사실은 지금 또 뭐 애매한 부분은 있기는 있었어요. 근데 이 바이오를 주도를 했던 게 에이치엘비 그룹이었습니다. 어, 이 에이치엘비 그룹이 아무래도 그 오후장 좀 넘어가면서, 그러니까 이제 점심시간 간이에요. 한 열두 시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쯤에 걔네들이 갑자기 또 이제 밀려버리면서 지수 투매를 좀 유도를 합니다. 그러면서 지수가 좀 안 좋아졌어요. 음, 이런 부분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오후 또 들어서서, 그러니까 이제 그 오후 들어서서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, 음, 에이아이 그 보안 관련해서 이제 사업 같이 이제 한다, 뭐 이런 내용들로 그 보안 관련주들, 네, 보안 관련주들이 오늘 좀 강했죠. 뭐 샌즈랩, 뭐 샌즈랩은 지금, 지금 상한가를 가 있네. 어, 샌즈랩, 뭐 이제 K사인, 네, 그리고 뭐 모니터랩, 엑스게이트, 뭐 이런 애들이 좀 강하게 움직였었는데, 이 이슈 자체는 사실 오늘 좀 상한가 두 종목 나오고 하면은 다음날 무조건 봐야 되긴 해요. 근데 일단 제가 체감되는 이슈 자체가 그만한 정도인가? 라는 생각은 듭니다. 그래서 또 약간 요런 부분들이 있고, 어, 그리고 또 삼성전자가 이제 팔만 전자를 달성해내는 기염을 토한 날이죠, 오늘이. 예, 그리고, 예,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십팔만 원은 닿지도 못했을 거예요. 거의 그 인근 수치까지 간 것 같던데, 네, 거의 십팔만 원이라 봐도 돼. 근데 십칠만 구천오백 원 약간 이렇죠. 그래서 지금 뭐 삼성전자가 이제 진짜로 팔만 전자가 되었다. 제가 장중에도 말씀드렸죠. 이것도 장마치면은 또 뭐 이 년 만에 어 삼성전자 팔만 전자 달성 뭐 요렇게 또 뜨겠구나 했는데, 뭐 일단 뭐 기사 뜨더라고요. 이 년, 이 년 삼 개월 만에 삼성전자가 이제 팔만 전자를 달성을 했다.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신고가 갱신 뭐 이런 내용이야. 거의 십팔만 원이죠. 그래서 일단 이 반도체 헤드 종목들, 이런 대형주들이 지금 잘 긍정적인 움직임을 좀 보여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시장에서 좀 긍정적인, 네, 시야를 좀 많이 이끌어낼 수, 이끌어낼 수 있지 않나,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일단은 뭐 첫 번째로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이치엘비 계열의 움직임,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이제 고가 달성, 어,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오늘 상장한 엔젤 로보틱스입니다. 네, 이 엔젤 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좀 매력적인, 음, 전망이 밝은 좀 그런 기업으로 보여져요. 이제 웨어러블 로봇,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몸에 착용을 해서 이제 행동들을 좀 돕는, 예, 그런 로봇. 최근에 그 삼성에서 웨어러블 로봇 개발 뭐 요런 내용들로 관련주도 엄청나게 강하게 움직였던 이력이 있죠. 근데 그쪽 분야에 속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로봇 부품을 거의 이제 백 퍼센트 내재화를 한다. 약간 요게 지금 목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원가 절감, 빠른 생산, 요걸로 상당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지 않나. 그리고 시장 분위기 자체도 이제 로봇 쪽으로 많이 시사가 시, 시선을 좀 돌려 돌아가고 있고 돌려놔야 되는 시점, 예, 봐야 되는 시점이거든요. 예, 그 젠슨황이 그 엔비디아 지티씨에서도 이 로봇 쪽에 굉장한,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 이제 연설을 했는데, 그 뭐 신, 신, 신제품 발표도 있었지만 이 에이아이 다음은 로봇이다. 로봇에 집중해야 된다. 로봇 시장 전조조한다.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를 좀 속도를 내느냐, 약간 이런 기사들, 이런 좀 의미 있는 로봇 기사들이 툭툭 튀어나와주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지금 오늘 그 장중에 저희가 이제 오후에 매매를 했었죠. 엔젤 로보틱스를 정확하게 타점을 잡고 딱 들어갔는데, 어, 잡고 그 순간부터 오십 퍼센트인가? 네, 오십 퍼센트가 넘는 <laughs> 수익률이 좀 나와줬어요. 그 정도까지 막 바로 튈 거라고 생각은 못했는데, 일단은 요게 좀 괜찮은 종목인 것 같거든요. 어, 그래서 일단 오늘 엔젤 로보틱스의 그 인상적인 움직임을 또 시장에서는 기약을 하고, 기억을 하고 있을 거고, 로봇 테마가 다시 돌아온다라는 점, 예, 그런 좀 신화, 순환의 분위기를, 어, 받아들이는, 음, 그 차례가 돼 있는, 되는, 네, 그런 분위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그 부분까지 겹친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우리가 오늘은 기억을 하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또 오늘 기사로 들어가 볼 텐데, 오늘 기사가 또 너무 또 없더라고요. 일단은 있는 걸로 좀 채워보겠습니다. 아마 그냥 보던 거 계속 또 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, 일단은 먼저 반도체 에이아이입니다. 어, 말씀드렸듯이 이 년 삼 개월 만에 팔만 전자 외국인 자금 유입. 자, 어, 코스피 보시면은 개인은 좀 팔았는데 외인 기관 뭐 금투 메이저 물량 막 들어왔습니다. 근데 오, 코스닥은 외인, 외인이랑 개, 개인이랑 같이 샀어요. 이런 경우가 잘 없는데, 음, 드물어요. 음. 하여튼 네, 요렇습니다. 지금도 반도체 아직 싸다. K 반도체 주식들 아직 싸다. 외인들의 입장을 뭐 대변한 기사 막 그런 식으로 나왔던데, 뭐 일단은 뭐 상징적인 부분이에요. 어, 상징적인 부분이고 뭐 더 갈 것이라는 전망이 더 이제 짙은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뭐 좋은 내용이죠. 좋은 내용이고, 또 밑에 삼성 에이아이치 마하원과 손잡은 네이버 올해 테스트 기대 크다. 지금 마하원에 대한 키워드가 계속 나와요. 저는 이거 좀 의미심장합니다. 어, 상당히 좀 중요하다 보는데, 이거 지금 관련주가 링크제니시스 하나 걸려있죠. 자, 오늘 또 올랐네요. 안 무너져요, 얘가. 아래꼬리 달고 올리고 약간 그런 식인데, 살짝 지금 막 윗꼬리 아래꼬리 보면 좀 무섭기는 한데 좀 의미심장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메커스는 아우 나가리 저리가.
안 엮어주네요. 일단은 링크제니시스 하나 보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밑에 문제는 전기야. 에이아이 열풍의 데이터 센터도 폭증, K산업에는 큰 기회냐. 그래서 이게 지금 에이아이가 핫하면서 데이터 센터도 상당히 좀 중요해지고 있죠. 근데 이게 데이터 센터가 에이아이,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 먹는 하마다. 전력 에너지가 상당히 뭐 부족하고 엄청 뭐 과열도 많이 되고 뭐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조금 잡아가야 될 문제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전기 먹는 하마, 어? 이 대체할 수 없는 이, 어? 전력 에너지, 요거를 지금 대체를 하겠다라는 게 지금 떠오른 게 원전이 또 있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내용으로 탄력이 나온 애들이 전력 설비 쪽이죠. 일진전기, 제룡전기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원전은 따로 분류를 할 거예요. 기사가 따로 있어가지고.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은 좀 반도체 에이아이인데 많이 줄었다, 그죠? 그냥 중요하게 봐야 될 것만 갖고 왔습니다. 에이치비엠 그리고 씨엑스엘, 음, 지금 일정 있죠? 지금 진행 중일 거예요. 그리고 마하원, 링크제니시스 이거 하나, 전력 설비, 어, 요거는 일진이랑 재룡이랑, 어, 일진이랑 하니까 좀 단어가 이상하네. 일진 전기랑 재룡 전기랑 이게 왔다 갔다 좀 서로가 대장 교체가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. 요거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두 개 바로 올릴게요. 시간이 뭔 얘기했는데 벌써 칠 분이 지났노? 자, 그 다음 나트륨 이온 배터리. 자, 엘에프피 대항마 나트륨 이온 배터리 십구 조 시장 열린다. 아, 이거 좀 의미가 있어 보여요. 뭐 오늘 다 기사가 고만고만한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계속 뒤졌어. 우리 기사 뒤지는데 제가 좀 오래 걸렸는데, 일단은 이런 내용이 있고요. 나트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애경케미칼, 씨아이에스, 대보마그네틱, 롯데에너지 머티리얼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일단 요 관련해서는 이제 어 뭐야 아, 애경케미칼이 좀 끼가 있기는 해요. 근데 이 오랜만인 아이들, 그러니까는 지금 다 이 똑같은 데서 계속 순환이 돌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오랜만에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 크게 좀 부각을 해주고 좀 잘 가져야 되는데, 아우 가는 애들만 보내. 어? 이런 기사를 찾아내도 소용이 없는 경우들이 좀, 어, 아쉽게도 많이 발생은 하는데, 일단은 요런 내용이 있다. 요 중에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애경케미칼 볼 것 같아요. 애경케미칼. 네, 요런 내용이 있다 보고, 그 다음에 원전입니다. 에너지 수요 커지는 태국, 필리핀 원전 개발로 선회 안전적 안정적 전력원 필요하다. 그리고 에이아이 원전 이야기, 그리고 이제 여러 수주 이야기, 어? 뭐 원전 그 회의 이번에 했던 이야기, 뭐 이런 부분들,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있죠. 그래서 종목은 일단은 두 개 정도, 지금 뭐 이것저것 적을 게 아니야. 반도체 에이아이 뭐 이런 거 빼고는. 그래서 우진엔텍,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 정도 보도록 하고, 그 다음입니다. 음, 그 다음 또 지금 시장에서 그 반도체와 이제 양대산맥을 이루고 있는 큰 틀에서의 테마 바이오입니다. 지금 보면은 주총 깜짝 등장 서정진, 미국 신약 영업에 올인한다. 자, 셀트리온 내용이에요. 서정진 회장이죠. 셀트리온 그룹 회장이. 네, 이 내용을 좀 갖고 올게요.
자, 다다다다, 어이씨. 네, 서정진 셀트리온 그룹 회장이 미국 신약 일 호 짐펜트라 영업을 위해 상반기에 현지 병원 이천팔백 곳을 방문하기로 했다. 어, 서 회장은 초기 어, 짐펜트라 매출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한다며 어, 올해 한국에 돌아갈 예정이 없다고 주총에서 말을 했다고 합니다. 그만큼 좀 발로 뛴다, 이런 내용이죠. 예, 지금 이런 기사도 지금 좀, 어, 괜찮게 볼 수 있는 게 그 분위기, 시장에서 만들어진 분위기입니다. 지금 바이오 분위기가 상당히 좀 짙게 올라와 있어요. 어, 그래서 셀트리온 자체도 뭐 이제 바이오 쪽에 뭐 대장이다. 다들 아시죠? 네. 바이오 대장하면 뭐 셀트리온이다. 뭐 요, 약간 이런 식으로도 인지가 좀 돼 있는데, 지금 자리도 보면은 뭐 덩치가 좀 큰 부분은 있어도 자리도 보면은 가벼운 자리 또 이렇게 잘 타줘냈습니다. 그죠? 네. 이런 부분도 있고, 지금 분위기를 싹 보면은 이제 또 뭐 긍정적인 움직임을 또 추가적으로 보여줄 수 있지 않나라는 좀 기대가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은 좀 굵직한 굴빵한 애들, 특히나 에이치엘비 계열들은 계속해서 추적하고 주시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삼천당, 옵투스, 알테오젠 같은 또 굵직한 또 바이오주들, 네, 기억하고 추적을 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 외적으로도 개별주 달고 막 개별 이슈 달고 막 하는 애들 많죠. 아, 그런 애들 다 봐야 돼. 음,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개입니다. 아, 이거 순위 매기기가 좀 어렵노? 네, 정치 윤석열 삼 년 길다. 조국 혁신당 돌풍 지켜보던 민주당 속내는 복잡. 뭐 요런 지금 조국 그 혁신당이죠. 요거 관련해서 상당히 좀, 네, 얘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지지율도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, 관련주는 화천기계 대형포장 신성홀딩스인데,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그 화천기계 최대주주 어, 권영열 명예회장이 그 지분을 장외로 싹 다 매도했답니다. 어, 그 최대주주가 변경이 됐어. 오십만 주 좀 넘게, 오십일만 주 정도? 예, 네, 사십몇 억이에요. 음, 요거를 싹 다 매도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시, 시간의 하한가야. <laughs> 변동성이 참 크죠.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이 내용이 당장에 이제 시간의 하한가 때문에 지금 뭐 다음날 종목이 이제 막 이렇게 놀래가지고 아이고 뭐 안 좋은 거 아니야 막 다다다 던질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뭐 그 뭐야, 음? 아우, 총선. <laughs> 네. 총선이 얼마 안 남았고 지금 조국 관련주들이 핫하고 화천기가 대장으로 좀 활약을 했죠. 그래서 이번 계기로 빠바방 내려치고 이제 이게 현재 진행형이 된다면, 예. 조국 관련주에서 뭐 다른 쪽으로 순환이 도는 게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 된다면 이제 이 화천기계가 더 매력적인 자리로 받아들여지고 다시금 세력의 개입이 조금 생길 수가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어, 라는 부분도 좀 생각은 드는데, 당장에는 화천기계는 내려두고 화천기계가 어차피 시외 하한가니까 나머지 대형포장 신성홀딩스로 수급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. 네, 이게 어, 상식적인 뭐 이제 <laughs> 원리, 원리기는 해요. 예, 일단은 이런 식으로 먼저 생각을 해두시고, 그 다음은 초콜릿입니다. 초콜릿 관련주.
지금 카카오 가격이 미쳤다고 합니다. 원두 가격이, 카카오 원두 가격이. 초콜릿 값이 구리, 구리값, 구리값보다 비, 비싸졌대요. 그래서 지금 뭐 부활절 초콜릿 살라고 대출 받는다. 폭등한 카카오, 우리가 아는 그 카카오톡 카카오 아닙니다. 어, 그 초콜릿 원두예요. 어, 구리보다 비싸졌다. 예, 관련주는 한국 가구예요. 한국 가구. 이 뜬금없이 문 한국 가구. 예전에도 카카오 이거 이슈로 한번 좀 올랐던 적이 있거든요. 어, 얘가 아, 어저께 기사를 띄웠었네. 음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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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 한국 가구 자회사가 그 초콜릿 원재료 독점 수입업을 하고 있다. 약간 이 내용이에요. 음, 그래서 일단 뭐 이거, 이거 그냥 좀 인지만 <laughs> 해두시고 좀 반짝할 수는 있어. 예, 대금만 볼까 얼마 터지는데 해봐야 뭐 십팔억, 어, 팔억 말도 이런. 네, 일단 <laughs> 이런 내용이 일단 정도. 예, 오늘 일 순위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뭐 반도체 에이아이죠. 음. 지금은 일단은 오늘 뭐 어후 하는 약간 그런 이슈가 잘 안 보여서 반도체 에이아이, 그리고 두 번째는 바이오입니다. 이 두 개를 일단은 메인으로 두자고요. 어, 뭐 좀 신선하다 내용 나와줘도 잘 안 움직여져. 어, 이 순위. 자, 이 순위에 일단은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들어갑니다. 음, 나트륨 이온 배터리. 그리고 나머지 삼 순위에 하, 일단 정치 넣을게요. 네, 일단 이거, 이거 난이도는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움직일 것 같기는 해요. 음. 자, 요렇게까지만 정리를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드리고요. 또 오늘 희망방 또 여섯 종목인가 일곱 종목인가 또, 또 이렇게 익절했어요. 한 종목 손절하고, 네, 또 이렇게 익절을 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매일매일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하루하루다. 시장이 점점 괜찮아져 가고 있다. 용기 내셔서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, 이 팀장 믿고 옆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 팀장이었습니다.